남성분들 의견 궁금해요. 가슴 수술을 한 사람은 어때요? 켄지님은요? 근데 일단 내가 모르잖아. 나는 수술한 거를 만져본 적이 아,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새롭게 나온 컨텐츠입니다. 물론 이것도 메모장을 켜두고 같이 이야기를 나눌 예정인데요. 전에 했었던 메모장 컨텐츠는 약간 특징들을 모아보는 그런 컨텐츠였다면은 이번 속닥속닥 컨텐츠는 우리가 어떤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는 거예요. 뭐 찬성 반대를 나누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이렇다 정답을 정해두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궁금하잖아. 성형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 누구는 쌍수까지는 상관없다. 뭐 누구는 뭐 코수술 전혀 상관없다. 그리고 요즘 시대에 성형할 수 있다. 또 누구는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성형한 사람 뭐 만나기 싫다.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 그냥 다양한 의견들을 들어보고 싶은 거야. 그냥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하면서 서로서로 배워가는 거지. 첫 번째 주제, 성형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그냥 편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여러분들 어때요? 성형에 대해서? 결혼할 거 아니면 괜찮은 것 같음? 근데 결혼할 생각으로 보통 연애를 시작하지 않나? 어느 정도 나이가 생기면? 성형이 얼굴만 말하는 거냐고? 하하, 그러게요. 얼굴 아닌 것까지 다 얘기할게요. 모든 성형수술. 자, 일단 첫 번째 의견이 이런 게 있어요. 존중은 하나, 나는 못 만난다. 뭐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이런 의견도 근데 많이 들었어요. 뭐 성형할 수 있지. 근데 나는 못 만나겠어. 나는 안 한 사람 만나고 싶어. 왜냐면 나도 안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적당히는 괜찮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럼 이 적당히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엔 쌍수만 해도 괜찮다 생각했는데 요즘엔 코까지는 괜찮다고 생각? 눈, 코 정도? 눈, 코? 그 눈, 코도 누구는 코를 진짜 막 완전 높이는 걸 좋아하고, 그러니까 일부러 성형한 티를 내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다던데? 그거를 그냥 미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솔직히 코는 다 티남? 근데 티 안 나는 사람은 티 안 나요 진짜. 나 코 한 사람들 많이 만나봤는데 진짜 1도 티 안 나는 사람들도 있어. 근데 예뻐. 그것도 약간 본인의 선택이 중요한 것 같아. 할 때 확 높이느냐 아니면 진짜 조금만 예쁘게 높이느냐, 그거에 따라서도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 아, 그럼 적당히는 뭐 눈을 했냐 코를 했냐 이런 걸 떠나서 티 안 난다, 티 안 나는 정도. 근데 티 안 나는 것도 이제 어쨌든 이렇게 막 자세히 보면 어느 정도 티가 날 수 있잖아. 그냥 딱 봤을 때 성형한 얼굴인 느낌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아, 말 안 하면 모를 정도? 말 안 하면 모를 정도. 뭐 요 정도면 뭐 저도 요 정도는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말 안 하면 모를 정도면 왜 하냐고? 아, 근데 이런 거죠. 전후 차이가 없는 건 아니야. 내가 성형을 한 이후로 누군가를 만나게 됐을 때 처음 만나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못 느낀다는 거지. 전후 차이는 당연히 있지 성형에. 가슴 수술은 말 안 하면 모르시나요? 진짜 모름. 나 진짜 몰라. 가슴 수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게 티가 나나? 그 만나면 아나? 아, 그거는 티가 나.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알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 그러니까 알아보는 방법을 얘기해주지 말고 얘들아, 그냥 그거야. 연인 관계에서 말 안 해도 알 수 있는 정도다 이거지? 오케이. 알아보는 방법까지 얘기하는 거는 좀 수치스러워요. 남성분들 의견 궁금해요. 남성분들도 지금 시청자분들 꽤 계시거든요. 그 가슴 수술을 한 사람은 어때요? 괜찮아요? 그냥 그 의견이 궁금한 거야. 된다 안 된다 어느 정도인지도. 별로다. 켄지님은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그렇게 큰 중요함이 아니어서, 그러니까 하든 말든 그게 큰 상관이 없어. 근데 일단 내가 모르잖아. 나는 수술한 거를 만져본 적이 아, <laughs> 난 몰라. 그래서 모르겠어. 근데 생각보다는 별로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 오케이, 그럼 이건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거는 뭐 메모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진짜 궁금했어. 다시 또 얼굴 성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존중은 하나 나는 못 만난다라는 의견이 있었고요. 적당히는 괜찮다. 근데 적당히는 우리가 이제 말 안 하면 티 안 날 정도. 그러니까 약간 뭐 긴가민가한 사람들도 있잖아. 저 사람은 코를 했을까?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예쁘다. 이런 정도 있잖아요. 그냥 딱 봐도 성형한 사람 말고 그냥 그 정도만 해도 난 되게 좋다고 생각해. 나도 그냥 그거야. 그 성형한 상을 별로 안 좋아해. 성형해서 예뻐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성형은 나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그 성형 많이 하면 나오는 얼굴 있잖아. 코도 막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애교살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근데 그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해. 강남 미인 같은 상이죠. 나는 근데 그런 상은 안 좋아해. 그래서 나는 성형은 어느 정도냐면 본인이 좀 아쉬워하는 부분들을 살짝 그냥 개선하는 정도면 좋은 것 같아. 근데 일단 나도 그거야. 뭐 우리가 이제 뭐 만난다 안 만난다 이거를 떠나서 나는 본인 만족이면 된다. 나는 존중은 하나 못 만난다는 아니야. 나는 존중해. 존중하고 만날 수도 있어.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성형한 상 그것만 아니면 돼. 그러면 이거 궁금해. 연인 간에 성형을 얘기해야 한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많이 나뉘죠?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사람들이 있고 굳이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굳이 vs 무조건 해야 한다. 이렇게 나뉘는데 저도 굳이파예요. 굳이파인데 그럼 상대방이 물어보면? 그러니까 굳이 내가 막 나 쌍수해서 코했어는 당연히 굳이야. 근데 혹시 그런 주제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서 물어보면 다 그러네요. 아, 나도 요 정도야. 그러니까 굳이 성형했냐고. 근데 사실 성형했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좀 실례잖아요. 굳이 물어보지도 않긴 해. 근데 어쩌다가 주제가 나와서 하면은 거짓말 안 하고 얘기한다는 거죠. 아, 나도 그런 거 같아. 그럼 어떻게 물어봐야 기분 안 나쁠까요? 돌려 물어보는 게 있겠죠. 뭐 예를 들면 기사 같은 거 보다가 뭐 누가 성형했다는 거를 보게 됐어. 얘 성형했다네? 자기야, 근데 너는 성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뭐 괜찮다 생각해 하면 뭐 성형한 적 있어? 뭐 그냥 자연스럽게 어떻게 성형 안 하고 이렇게 예쁘지? 라고 한다고? 그러면은 그냥 굳이 얘기 안 하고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면 칭찬을 같이 하면서 헉, 자기가 코 너무 예쁘다. 근데 그것도 약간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성형 유무에 대해서는 연인끼리 밝힐 때는 굳이 밝히진 않아. 굳이 먼저 밝히지는 않고 상대방이 어쩌다가 물어봤을 때 얘기해볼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조금 성형 수술에서도 조금 위험도가 좀 높은 수술들이 있죠. 양악 수술이 있고 또 안면 윤곽도 좀 큰 수술 아닌가? 양악이랑 안면 윤곽은 이제 뼈를 깎는 수술이라고 들었어요. 이거 진짜 미를 위해서 하는 수술이 아니야. 너무 위험해요. 근데 이거 해서 진짜 예뻐진 사람들은 예뻐져. 그리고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턱 구조나 이런 거에 의해서 진짜 건강을 위해서 불편한 게 많다 보니까 치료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다 하더라고. 근데 내가 느끼기에도 양악수술, 안면 윤곽 수술은 뭐 유무가 나는 그렇게 중요하다기보다는 뭐 이미 해서 왔는데 위험해서 어떻게 할 순 없잖아. 어쩌다 내가 좋아하게 됐는데 한 사람이야. 그럼 난 상관없어. 이제 나는 양악수술이나 안면 윤곽수술은 치료용이 아니면 이 얼굴이 카메라에 나오는 사람이 아닌 이상 굳이긴 해. 어쩔 수 없지. 뭐 본인의 자존감이나 어떤 만족도를 위해서 하는 거야. 존중은 해요. 당연히 존중은 하는데 그냥 위험해서. 나도 저런 마인드야. 이런 위험한 수술이 문화로 잡히다 보면은 좀 위험을 좀 감수하는 사람들이 그 장벽을 낮게 볼 거 아니야. 이 사람도 하고 저 사람도 했는데 나도 할 수 있잖아 하고 할까봐, 그럴까봐가 걱정이에요.
뭐 그런 말도 많이 있죠. 성형도 이제 하다 보면은 계속 하고 싶은 곳이 더 많이 생긴다. 약간 타투처럼 하면은 아, 더 채우고 싶네, 더 채우고 싶네. 부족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만족할 줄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자긴 만족하는데 주위에서 하라고 한다면? 근데 그런 경우가 있나? 주변에 성형을 권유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거야. 누가 성형 수술한다면 난 무조건 반대야. 야, 너 왜 해? 하지마. 너 이미 예뻐. 이미 잘생겼어. 하지마. 근데 이미 하고 왔어. 그럼 난 그것도 무조건 칭찬이야. 왜냐면 돌이킬 수 없는 거잖아. 코 성형해서 왔어. 별로여도 난 예쁘다고 하고 잘했다고 해. 어, 잘했네. 너가 만족하면 됐지. 예뻐졌네 해. 왜냐면 그건 돌이킬 수 없어. 거기에다 두고 핀잔 주는 거는 안 좋은 거죠. 좋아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뼈 깎는 수술은 추천하지 않는다. 중독될까봐 걱정된다. 뭐 의외로 그냥 이런 것도 있죠. 존중한다. 성형한 사람 만날 수 있다. 존중한다. 존중하는데 결혼은 좀 고민되긴 함. 이세를 생각하다 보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본능적인 걸 수도 있어. 왜 우리가 뭐 키 작은 사람 만나는 거 신경 안 쓴다고 하지만 내 자녀가 키가 작은 걸 원하진 않잖아, 누구나. 그러다 보니까 결혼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성형 안 하는 걸 권유하는 방송은 아닙니다. 전 상관 안 해. 존중해요, 존중. 근데 이제 그런 거예요. 어떤 본인의 자존감이나 자기 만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무조건 얼굴만을 생각하고 성형으로 그거를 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다른 방향도 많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다. 좀 더 신중해야 될 때 그런 고민들도 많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제 의견은 좀 더 신중하면 좋겠다. 근데 뭐 이미 하신 분들은 뭐 존중하고요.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사회가 너무 외모지상주의다 보니까 남들 다 성형하고 예뻐지는데 성형을 안 하는 게 손해가 아닌가? 그 시대가 오긴 했어. 나도 그거를 부정할 수는 없다고 느껴요. 그러니까 뭐 대부분 쌍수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근데 나는 그것도 어쨌든 자기 삶이고 자기 만족이니까 존중한다는 거죠. 근데 나는 남 때문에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 진짜 자기가 아, 여기 조금 예뻐졌으면 좋겠는데, 아, 코 조금만 높아졌으면 좋겠는데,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는 완전 존중. 근데 아, 쟤도 했는데 아, 나도 해야 되나? 이 마인드는 아니었으면 좋겠어. 성형 안 해도 자신감 있고 능력 있으면 매력 있고 멋져 보여. 나도 근데 그 마인드야. 오케이, 그러면은 성형에 대해서는 한 요 정도까지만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왔는데 어쨌든 지금 시대가 외모 지상주의이기도 하고 성형을 좀 더 쉽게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뭐 쉽게 쉽게 할 수 있지. 그만큼 기술도 많이 발전했고 좋은 것들도 많이 나왔으니까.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좀 더 신중해졌으면 한다. 그리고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또 도움이 되셨거나 좀 참고할 만한 게 있었거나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톡탁톡탁 컨텐츠에서 또 새로운 주제들로 계속 토론을 할 예정이니까요. 또 재미난 주제들 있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방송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쁜이 멋쟁이 구독해줘서 고마워.
여기저기 계속 발을 굴러 자다 보면 조금 알다가도 몰라. 그 발목 또다시 실수하고 나를 탓. 이젠 겁쟁이가 돼버렸죠. 도전 앞에 두려워하고 그러죠.